자, 게임 규칙을 알려줄게. 아주 간단해. 모든 친구들이 상자 안에 숨고 엠마가 도구를 사용해서 확인하는 거야. 모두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정말로 상자가 그들을 지킬 거라고 믿고 있나? 쿠엔틴은 진지하게 임할 준비가 돼 있나 보네. 싸울 준비가 된 것 같아. 신디는 너무 무서워서 이를 덜덜 떨고 있어. 혹시 폐쇄공포증이 있는 거야? 그럴 때는 구멍을 뚫고 밖을 봐. 상황을 지켜볼 수 있으면 더 편해질 거야. 이런 안 좋은 선택이네. 엠마가 목표를 찾으려고 했는데 신디의 눈빛을 발견했어. 신디가 스스로를 드러냈어. 조용히 앉아서 끝까지 기다렸어야지. 잠깐, 눈이 어디 갔지? 목표를 놓쳤어. 자, 엠마, 이제 모든 상자를 하나씩 확인해야겠네. 흡입기가 도움이 될 거야. 자, 흡입기 작동 중인데 이 상자는 비어있어. 다행히 아무도 다치지 않았네. 신디 잘했어. 너가 제때 눈을 치웠어. 상자 안에 네가 있었으면 어땠을까? 상상하기도 싫지. 그럼 조용히 앉아있어. 숨도 쉬지 말고. 상자가 파괴됐어. 그리고 비어있었어. 헛된 목표였지. 근데 엠마는 계속 찾으려고 해. 엠마가 어떤 도구를 선택할까? 아하, 물총이구나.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골랐나봐. 무서워하지 마, 베티. 그리고 소리 지르지 마. 너 위치가 드러나잖아. 주디도 긴장해 있어. 물총 소리를 들었나봐. 신디, 저번에 운이 좋았다 해도 이번엔 안 될 수도 있어. 봐봐. 즐거운 어린이 게임이 어떻게 변했는지 봐봐. 엠마가 정말 심각해. 아무래도 움직임을 감지한 것 같아. 조준하고 발사. 와, 저 물줄기 좀 봐. 안타깝네, 신디. 결국 걸렸어. 너의 패배야. 손들어. 자비는 없네. 게임의 규칙이야. 한 명 잡았어. 잘했어, 엠마. 엠마가 더 강력한 무기를 준비했어. 다이너마이트? 아니, 그건 아니고. 물풍선? 그것도 아니야. 그럼 뭐지? 레이저 안경? 좋네. 나도 이런 걸 착용해보고 싶었어. 이 모델은 누구에게나 어울릴 거야. 행운을 빌어, 엠마. 어, 잠깐. 뭔가 막혔어. 야, 무슨 일이야? 이런 건 예상이 없었는데 몇 개의 상자가 불타는지 봐봐. 와, 엠마 얼굴에 악마 같은 미소가 있는데 안 좋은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 조심해, 찰리. 내가 너였어도 참을 수 없어서 밖을 봤겠지만 봐봐, 레이저 안경이야. 상자들이 비어있지만 엠마는 멈추지 않을 거야. 엄청 단호한데? 쿠엔틴 조심해. 엠마가 너 쪽으로 오고 있어. 도망쳐. 잠깐, 전화기는 왜 필요해? 구급차에 전화할 거야? 그들이 너를 도와줄 거라고 생각해? 차라리 조용히 숨어있는 게 좋을 거야. 엠마가 너가 있는 걸 들을지도 몰라.
이런 쿠엔틴, 누구한테 전화한 거야? 실수로 루시한테 걸었어? 루시 상황도 좋진 않아. 루시는 완전 패닉 상태야. 조용히 해, 루시. 그렇게 소리 지르면 안 돼. 상자도 흔들리고 있잖아. 쿠엔틴, 진정시켜봐. 뭐야, 전화를 걸고 있다고? 아, 괜찮은 전술인데? 루시, 핸드폰을 무음으로 해놨었어야지. 엠마가 전화 소리를 바로 감지하고 어디서 나는 소리인지 알아챘어. 잘했어, 쿠엔틴. 너 계획이 성공했어. 루시한테는 운이 안 좋네. 엠마한테 자비란 없어. 새로운 라운드고 새로운 무기야. 이번엔 풍선망치가 등장했어. 주디가 공포에 질려서 손가락을 깨물었어. 상자가 움직여. 엠마한테 새로운 목표가 생겼어. 조심해, 주디. 엠마가 천천히, 그치만 확실하게 너를 쫓아오고 있어. 목표에 도달했어. 달려, 주디. 도망쳐. 옛날 죄수들은 지하 터널을 팠어. 넌 뭘 선택할 거야? 상자의 구멍? 괜찮네. 고무망치를 상자에 내리치고 있어. 다행히도 상자가 비어 있었네. 주디가 제때 도망쳤나봐. 다행이야. 이번엔 엠마가 운이 없네. 그래도 계속 가자. 주디, 기적적으로 살아났지만 빨리 새로운 상자를 찾아. 이 상자가 괜찮을까? 그럼 가보자. 잘했어. 근데 너 뭐가 보이지 않아? 이런, 아무래도 여기서는 환영받지 못할 것 같네. 화내지 마. 폭탄일까 케이크일까? 케이크일까 폭탄일까? 난 알 것 같은데 예상이 벗어나질 않네. 자, 계속 찾아봐. 얘들아, 잡히기 싫으면 팀워크가 필요해. 늦었어. 움직임 감지 센서가 이상을 감지했어. 엠마가 다음 목표를 선택했고 무자비해 조준 발사. 무엇이 날아왔는지 맞힐 수 있겠어? 타이머가 있는 폭탄이야. 아이고 이런, 모두 죽을 거야. 엠마한텐 대신 기뻐할 이유가 있어. 두 명이 동시에 탈락했어. 팀워크라고 했잖아. 아쉬운 패배네. 본인이 탈락하면서 다른 세 명도 위험에 빠뜨렸네. 다행히 엠마는 지금 무장하지 않았고 서두르면 다시 숨을 수 있을 거야. 셋이 도망쳤지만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 야, 왜 멈춰있는 거야? 빨리 숨어. 엠마가 곧 올 거야. 베티, 그냥 벽 뒤에 숨는 게 맞을까? 잘 모르겠는데. 쿠엔틴, 언제까지 점프할 거야? 빨리 들어가. 더 나빠질 수 있어. 테드는 튜브 아래로 들어가기로 한 것 같은데? 너무 작지 않아? 다리가 나올 거야. 더 좋은 방법을 생각해. 여기 붓과 페인트가 있는 이유 알아냈어? 잘했어. 다른 사람들을 불러봐. 위장하는 거는 훌륭한 방법이야. 잘만 하면.
Oh, yes!
베티는 바로 행동에 옮겼어. 벽과 같은 색으로 자신을 칠하면 아무도 찾지 못할 거야. 자, 시작해. 정말로 공간에 녹아들게 될 거야. 엠마가 도착하기 전에 모두 준비했어. 엠마는 빈 방을 보고 돌아갈 거야. 이렇게 되면 맞겠지? 엠마는 새로운 무기를 선택하고 이번에는 물풍선이야. 어떻게 사용할지 궁금하네. 자, 우린 다시 빈 방에 있어. 움직일 감지기를 펴면 어떻게 될까? 잘했어, 베티. 가만히 서 있으면 눈에 띄지 않을 거야. 쿠엔틴도 의심을 피했어. 얘들아, 힘내. 응원할게. 쿠엔틴, 너무 일찍 기뻐했어. 좀 더 기다릴 순 없었어? 움직임 감지됐네. 이게 서두름의 결과야. 시작은 좋았는데 쿠엔틴은 게임에서 제외됐어. 그리고 완전히 젖었어. 스스로를 탓해. 엠마와 장난치는 건 좋지 않아. 2명밖에 안 남았어 이제. 엠마가 거의 목표에 도달했어. 이번엔 어떤 걸 할까? 무기도 다양하고 심지어 벌레도 있어. 엠마가 플레이어들에게 즐거운 만남을 준비했어. 누가 오늘 운이 없을까? 테드, 숨을 깊게 쉬어. 그녀가 지나갔어. 좀만 더 살아남아. 베티, 너 정말 잘 위장했고 바로 앞에서도 보이지가 않아. 계속 그렇게만 해. 이번엔 엠마가 널 못 봤어. 아이고, 수영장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 그치, 양말을 잘 꿰매고 세탁했어야지. 아무래도 엠마 그걸 찾았고 그걸 처리하러 가고 있어. 숨쉬기 전에. 자, 벌레들아, 나가. 테드, 이 벌레들을 싫어하면 안 돼. 믿어, 얘네들은 물지는 않아. 봐봐, 너가 참을 수 없었던 거야. 더 이상 버티기 힘들었어. 남은 건 베티뿐이야. 이제 엠마한테 가장 맛있는 무기가 주어질 거야. 이 게임에서 오랫동안 버텼으니 잘했어. 방은 비어있지만 측면 센서가 움직임을 감지했어. 이 벽에서 나는 냄새가 뭔지 궁금한데? 아니면 착각인가? 휴, 베티. 이번에도 운이 좋았어. 거의 끝났어. 참고로 대신 가짜 베티를 주면 좋을 것 같아. 분명히 엠마를 혼란스럽게 할 거야. 그리고 제자리로 돌아가. 잡히기 전에. 여기 누구지? 베티 아니야? 이렇게 보이는 곳에 있다고? 엠마가 베티를 받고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한번 보자. 자, 케이크 받아라. 이런, 근데 아무런 반응도 없는데?
그건 바로 가짜였어. 진짜 베티는 바로 저기 있어. 엠마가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것 같은데. 시스템 오류, 시스템 오류, 움직임 정지. 베티, 기뻐해도 돼. 특별히 너를 위해 포탈이 열렸어. 너가 이겼어. 우리가 여기서 가만히 있는 이유가 뭐지? 서두르지 마, 친구들. 재밌는 것들이 잔뜩 준비되어 있으니까. 봐봐, 심지어 껌 자판기도 있어. 모두 봤어? 그럼 시작하자. 헤이, 수지, 저기 뭐 있어? 잭이 장난치려는 것 같은데. 아무것도 못 봤어? 이상하네. 이제 네 색연필도 안 보일 거야. 이제 어떻게 그림에 색을 더할 건지 생각해봐. 와, 스키틀즈. 이거 진짜 장인의 손길이 느껴지는데. 응? 미안, 잭. 수지가 이겼어. 잭, 조심해. 여자애들이 뭘 할지 몰라. 엠마도 만만치 않아. 이제 잭이 뭘 그릴 수 있을지 보자. 뭐라고? 연필이 안 그려져? 그래서 경고했잖아. 이것도? 나머지도? 내가 말했잖아. 종이가 비누로 덮인 것 같지 않아? 시간 끝. 이제 너의 작품을 보여줄 시간이야. 엠마, 내가 너라면 조금 더 색을 추가할 거야. 잭, 솔직히 말해봐. 지금까지 뭐 한 거야? 수지, 너의 작품이 최고야. 그러니까 자판기는 네 거야. 수지, 상을 받아. 상상력을 발휘했잖아. 이제 껌을 꺼낼 동전을 찾아야지. 뭐? 주머니가 없다고? 남자애들은 이런 일이 없겠지? 어머, 색깔의 폭발? 좀 과했나봐. 모니카, 챌린지 때문에 배가 고픈 거야? 왜 그렇게 몰래 먹어? 내 창의력을 보여줘. 초콜릿 분수를 바로 꺼내보는 건 어때? 이거야말로 제대로지. 애들도 좋아하네. 상은 최고야. 잭은 어떤 수를 써서라도 이걸 얻으려고 할 거야. 경쟁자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말이야. 엠마, 안경 잃어버렸어?
잭, 뭐라고 눌러댈 거야? 최근 패배 쓴맛을 달래려고 했다고? 아니, 초콜릿으로? 엠마, 빨리 써봐. 어때? 훨씬 좋아졌어? 뭐가 보여? 이 색깔이 뭐야? 그 색은 아니야. 운이 안 좋네. 잭도 필요한 색을 못 찾았어. 친구야, 모든 걸 섞어봐. 뭐가 나올지 몰라. 알겠어. 아무것도 안 나오네. 수지, 넌 탁월한 예술가인데 이제 갈색 물감만 추가하면 돼. 없다고? 초콜릿 분수에서 가져와봐. 영리하네, 수지. 넌 정말 천재야. 잭, 너 뭐하고 있어? 당연한 방법인데 놓치고 있잖아. 뭐 됐어. 넘어가자. 수지, 너의 그림은 오리지널처럼 보이네. 제 건 좀 추상적이지만 늘 그렇지 뭐. 엠마의 그림은 색감이 풍부해. 정말 생동감 넘쳐. 당연한 승리야. 축하해. 예상 못했지? 너를 위해서 초콜릿 분수가 기다리고 있어. 오른쪽, 왼쪽, 오른쪽. 따뜻해, 더 따뜻해. 그래, 찾은 것 같아. 엠마야, 행동 좀 자제해. 너무 기뻐하네. 마치 처음 초콜릿을 먹어보는 것 같아. 봐봐, 이게 최고의 운동화야. 모니카, 내가 너라면 이걸 갖고 있을 거야. 딱 맞네. 잭의 눈이 반짝거려. 뭔가 꾸미고 있는 게 분명해. 아, 구두 밑그림을 그려서 더 잘 그리려고 하는 거야? 신발 외형만 그리면 충분할 것 같아? 두고 보자. 왜 그래? 숨을 못 쉬겠어? 미안하지만 방독면만이 답이야. 수지, 너한테 잘 어울리는데 색깔도 맞고. 수지가 좋은 본보기를 보여줬어. 엠마, 뒤처지지 마. 너도 산소가 필요해. 도움이 안 돼? 시간이 끝. 잭, 네가 잘 해냈길 바래. 수지 작품이 더 멋져. 하지만 잭, 너 건 너무 실망스러운데? 엠마는 어디 갔지? 수지, 너가 또 이겼어.
자, 여기 새 운동화야. 가져가서 잘 신어. 내가 있어야 할 자리인데. 어? 이게 좀 낡았네? 잭, 당황하지 마. 아무도 없으니까. 운동화는 너 거야. 자, 다음 뭐지? 멋진 드론이네. 오, 수지. 이런 걸 원했다고 말하지 마. 잭, 누가 안 원하겠어? 엠마, 너도? 열심히 하네. 그럼 최선을 다해봐. 안 돼, 친구야. 이건 네 거 아닌데? 너무 끔찍해. 더 나은 아이디어를 내봐. 벌써? 빠른데? 잭도 뒤처지지 않네. 수지한테 붓을 찾으라고 부탁했어. 그의 계획이 뭘까? 명백하게도 또 하나의 장난이야. 여자아이들은 잭이랑 같이 하는 걸 후회하고 있어. 아, 수지 뭐? 내 친절함 때문에 완전 벌 받았어? 저 뒤집힌 컵 보여? 누가 꾸민 것 같아? 네 종이 완전히 망가졌어. 하지만 잭은 시간을 맞춘 것 같네. 수지, 미안해. 네 작품은 얼룩투성이야. 알잖아. 별로야. 잭, 네 그림은 정말 멋져. 잘했어. 엠마, 너 좀 다른 걸 보고 있었나 본데. 이번 라운드에 승자가 나왔어. 바로 잭이야. 드디어 상을 받아. 드론이 내 손에 들어간다. 그래, 보물아, 이리 와. 어? 제어가 안 돼. 에이, 어디로 가는 거야? 알겠어. 자기 자리로 돌아가네. 엠마가 다 속여서. 잘했어, 엠마. 네가 이겼어. 겜돌이들의 꿈인 보호 헬멧이야. 여기 있는 모두가 원할 거야. 왜들 가만히 있어? 시작해. 와, 이런 멋진 게 있는 줄 몰랐어. 난 꼭 이겨야 돼. 잭, 걱정 마. 여자애들은 이 헬멧에 관심이 없어. 하지만 뭔가 꾸미고 있는 게 분명해. 엠마, 일어나. 메시지가 왔어. 수지한테 왔는데? 뭐라 그래? 뭔가 음흉한 것 같은데 넌 신경 안 쓰는 것 같네.
마무리할 시간이야. 잭, 끝내. 여자애들, 미안하지만 너의 작품은 좀 별로야. 노력할 필요도 없어. 이번 승리는 잭인데? 드문 일이지만 이번엔 잭이 맞아. 그의 그림이 최고야. 승자를 축하해. 봐봐, 여자애들이 얼마나 진심으로 축하해주는지. 잠깐만, 이제 시작이야. 잭, 네가 부러울 정도야. 단 한 가지를 제외하면. 너에게 주어진 건 그냥 헬멧이 아니야. 특별한 서프라이즈가 있지. 서두르지 말고 써봐. 경고했잖아, 친구야. 여자애들이랑은 농담은 금물이야. 날달걀 완전 최악이다. 어떤 사람들은 머리카락이 아주 좋다 하지만 그들이 네가 좋아할 거라고 진심으로 생각했을까? 다음 상은 여자아이들을 위한 거네. 너희 눈이 반짝이네. 와, 기대된다. 빨리 써봐. 잭, 넌 긴장 풀어. 이런 건 너한테 안 어울려. 여자아이들이 상을 위해 싸우고 있어. 그들은 이미 파티에서 저 옷을 입은 자신을 상상하고 있어. 엠마, 친구의 조언을 받아들여. 더 많은 반짝이를 추가해. 반짝이는 많을수록 좋아. 더, 더 많이. 많은 건 그냥 털어내면 돼. 그래, 훨씬 낫네. 엠마, 넌 너만이 아니라 친구도 도와줬구나. 하지만 걔한텐 이상이 필요가 없어. 자, 한번 봐볼까? 수지, 얼굴은 좋았어. 근데 의상은 좀 그래. 잭, 넌 탁월한 예술가야.
Oh.
엠마, 더 연습해야겠어. 그러니까 상은 잭에게 돌아갔어.
You. What?
와, 누가 알았겠어.
What?
정말 운이 좋네, 잭. 어서 상을 받아가. 필요 없어? 여자애들한테 다 잘 어울릴 것 같아. 완전 굴욕이네. 다음 상은 더 엄청나. 원격 조종 자동차야. 안에 다양한 초콜릿도 있어. 어때? 괜찮지? 라운드를 시작할 때가 됐네.
잭, 이건 네 선물이야. 그래, 이걸 위해 싸울 준비가 된 것 같아. 잭, 너무 몰입했다고 엠마를 다치게 하면 안 돼. 분명해, 그 악랄한 계획의 일부야. 엠마, 그가 네 그림을 망쳤어. 빨리, 아직 고칠 수 있어. 잭, 네 그림을 봐. 자동차는 스스로 그려지지 않아. 수지, 이상한 걸 생각하면 안 돼. 네 모든 꿈이 이마에 써 있어. 현실로 돌아와. 이렇게 보이는데 완벽한 초는 완벽한 소녀를 위한 거라고. 수지, 꿈꾸는 게 아니라 손으로 일해야지. 일어나. 자, 얘들아, 마지막 라운드야. 결승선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 수지, 서둘러. 친구들이 너를 앞서가고 있어. 미안, 수지. 너무 오래 꿈꾸고 있었네. 잭, 멋져. 아주 멋진 그림이야. 엠마, 또 실패했네. 우리에게 챔피언이 있는 것 같아. 만세! 그리고 자동차는 바로 잭이 받게 됐어. 면허증은 있지? 어? 열쇠는 어디 있어? 모니카가 말없이 떠나네. 어디로 가는 거지? 새 자동차와 함께 흥미진진한 여행을 떠나고 있어. 모니카, 너 정말 그걸 가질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그럼 너도 뭔가를 그려봐.